일자목은 목만의 문제가 아니라 편평등과 직결되며 목과 등상부의 적절한 C커브가 사라지면서 일자목이 됩니다. 사실 일자목이 있다면 날개뼈 안쪽, 허리도 좋지 않은 상태일 겁니다. 척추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튜브에서 알려준 목에 좋은 스트레칭을 해도 마사지를 받아도 잠시뿐 금방 또 근육이 뭉치지는 않으신가요? 그건 바로 애초에 보디빌더 선수나 트레이너들과 지금 나의 몸 상태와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일자목 편평등을 갖고 있는데 당연히 운동 방법이 같을 수가 없겠죠. 심지어 운동으로 교정이 되기 전까지는 운동 세팅 순서 자체가 달라야 합니다. 우리의 올바른 척추에 대해서 경추는 전만, 흉추는 후만, 요추는 전만, 고관절은 후만 이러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경추, 요추는 안정성 담당, 흉추와 고관절은 움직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만약 도수치료도 받아보고 유튜브 보고 유명한 보디빌더 또는 트레이너가 알려준 방법으로 운동을 따라했는데 목과 허리가 여전히 아프다면 우리는 목, 경추가 아닌 등, 흉추의 움직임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헬스는 하고 싶은데 일자목 때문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운동과 운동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린 운동들로 교정이 어느 정도 된다면 앞으로는 어느 운동을 해도 목과 허리에 불편감 없이 운동도 잘 되실 겁니다. 첫 번째 운동은 pec deck fly입니다. 이유는 흉추의 후만, 경추의 전만이 부족하면 일자목이 생기는데 흉추의 후만과 경추의 전만을 동시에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제가 저희 회원님들께 가슴 운동을 많이 시키는 이유입니다. 운동 세팅 순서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가슴을 먼저 드시면 갈비뼈가 앞으로 나옴과 동시에 허리가 먼저 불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영상과 같이 날개뼈를 앞으로 먼저 뻗어주시고 그 다음 가슴을 들어주시면 비교적 갈비뼈도 앞으로 안 나오고 허리가 편안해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슴을 드셨다면 목은 살짝 앞, 등은 뒤로 누름과 동시에 날개뼈를 앞으로 보내며 가슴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첫 편집이다 보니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빠르게 두 번째 영상으로 다른 좋은 운동들 업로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